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조용히 묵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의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주 이렇게 수요 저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곳에 나타나 있는 이 말씀 속에 나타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 다시 한번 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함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심이 무엇인지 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저에게 성령의 갑절의 은혜를 더하시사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사랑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이백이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어, 다 찾으시지 말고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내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을 만날 때 얼마나 기쁨이 있는지 모릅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찾아다닐 때, 내 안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함께하는 것을 말할 때 얼마나 기쁨이 큰지 몰라요.
그리고 내 삶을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감에 있어서는 기도함이 있어야만 합니다. 다른 곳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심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고 그 말씀이 따라감이 무엇인지를 알아갈 수 있게 됩니다. 매일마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매일마다 늘어가고 있습니까? 기도의 제목을 서로 나누면서 그 기도 제목을 놓고 하나님 앞에 매일마다 매달리면서 기도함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내 안에 나를 지켜주시고 지금도 만나주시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지금도 나를 찾아와 주세요. 지금도 만나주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 중에 내가 자신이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 중으로 나아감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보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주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에 있는 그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나게 하셨고 그 이름만을 통해서 변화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앞으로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 속에 있으면 나의 방법이 우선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나의 방법이 먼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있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지금 나의 방법으로 길을 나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방법이 너무나도 편하고 좋아 보입니다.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할 수도 있어요. 모든 것이 다 할 수 있겠다. 내 자신이 다 할 수 있지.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 길을 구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앞으로만 나아갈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기도함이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과 함께함이 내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해 주시는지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도 내 생각은 다릅니다. 다른 길을 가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를 가라고 하셨지만 나는 다른 길을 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 안에 욕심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습이 낮아지고 다른 이들이 나를 모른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습니까? 내 모습이 너무나도 낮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볼품이 없어도 예수님의 이름을 기쁨으로 전할 수 있습니까? 내 자신이 가진 것이 없어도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어요. 내가 가진 것이 부자가 아니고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이 너무나도 부족해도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을 가진 것이 전부라고 그 모든 것들보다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것은 주님 이름이 내 안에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들어오면 바뀝니다. 어떠한 모습으로 바뀔까요? 성령의 충만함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성령의 충만함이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십자가의 그 모든 것들이 내 안에 들어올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들어올 때 모든 삶의 모습이 바뀝니다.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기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지켜갈 때 다른 사람이 말하기 전에도 지킬 수 있어요. 성령의 충만함이 들어오면, 예수님의 이름이 들어오면 백팔십 도 다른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전혀 다른 사람의 삶으로 살아가도록 그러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내 자신이 지금 예수님의 이름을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내 안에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요. 그 이름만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음이 내 안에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이 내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 이름만을 통해서 그 이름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 앞으로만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내 안에 지금도 남아있는 죄악과 악함, 그러한 모든 것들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까? 그러한 모든 것들이 지금도 내 안에 남아있어요. 죄악과 악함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까지도 지금도 남아있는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이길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만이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제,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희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만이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도 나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이름이 넘쳐 흐를 수 있기를 바라요. 그 이름만을 통해서 내 자신이 이길 수 없었던 모든 제약을 이길 수 있고 승리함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만을 통해서 나아갈 수 있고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 들어올 때 나의 모든 것이 바뀔 수 있음을 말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끝까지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언제 기도해야 합니까? 지금 당장 어려움이 찾아와서 힘든 상황이 있으니까, 내가 돌파할 수 없으니까, 이 상황을 바꾸고 싶으니까, 그럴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먼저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모습을 지켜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함이 모여서 기도 창고가 가득하게 넘치고 있기를 간절히 바라요. 끝까지 하나님 앞에 있음을 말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 하나님 앞에 관계가 형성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하는 것, 그 모든 것의 시작은 기도입니다. 그리고 끝날까지, 끝까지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이 시간도, 그리고 이 예배자리에 나오기 전에도, 집에 있어도 어디에 있어도 기도하고 있습니까? 지금도 기도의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까? 하루 한 시간 기도, 하나님과 만나는 그 귀한 시간을 지금도 지켜가고 있습니까?
기도의 끈이 끝날까지, 내 자신이 천국에 가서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그 기도의 끈이 끊어지지 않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모든 것이 나의 모든 모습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기를, 그러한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납니다. 기도해야만 하나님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기도는 하나님께 매달려 있음이 무엇인지를 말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앞으로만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살아있음을 말하게 하셨어요. 아주 작은 부분까지 기도하고 있습니까? 내 자신이 이것은 하고 할 수 있는 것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내 자신이 하다가 막히면 기도하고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생기기 전부터, 그리고 문제가 생겨났을 때도, 문제가 해결됐을 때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아멘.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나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만나주십니다. 기도의 자리를 지켜갈 때 하나님께서 나의 앞으로 나와 함께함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있음을 말할 수 있게 하셨어요. 매일마다 기도할 때 기도의 창고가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의 창고가 넘치면 그때 기적과 같은 일들이 나타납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풀어지고, 그리고 내 자신이 아무리 넘으려고 했던 그러한 문제들이 없어지는, 기도하면서 그러한 일들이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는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먼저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에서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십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을 보내주셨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셨고 내 자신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 기도가 채워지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심이 무엇인지 알아가게 하셨습니다. 이 먼저는 무엇이에요? 기도가 채워져야 돼요. 내 안에 예수님의 이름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이 있고 기도가 채워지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심이 무엇인지 알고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심이 있어야 돼요. 교회 안에서 모든 공동체들이 있어요. 성가대가 있고 남성교회, 여성교회, 그리고 주일학교, 그리고 청년부, 대학부, 수없이 많은 공동체가 있지 않습니까? 그 안에 공동체가 기도하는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예배 전에 이젠 제가 찬양을 하지만 부흥돼서 찬양팀이 생기면 기도하는 찬양팀이 됐으면 좋겠어요. 기도하는 찬양팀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있음은 무엇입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내셨어요. 그곳에서 사람들을 보냈지만 하나님께서 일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의 높이가 낮이가 높낮이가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높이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내 자신이 지금 길을 걸어가도 길을 만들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길을 넓혀주시고 길을 만들어주시고 길을 열어주셨어요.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이방인으로 나아갔어요. 그 이방인으로 나아가는 그 모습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알기 전에 우리에겐 어떠한 모습이 있습니까? 우리에겐 욕심이 있어요. 내 자신은 욕심이 없습니다. 잘 찾아보세요. 욕심은 있습니다. 그 욕심은 뭐예요? 자랑하고 싶어요. 그 욕심이 나타나서 자랑하고 싶은데 이 자랑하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내 자신이 잘난 것과 내 자신이 잘났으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만들 수 있었다. 내 자신을 높이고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시는 곳은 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욕심과 자랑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때 그 이끌어 주신 대로 나아갈 수 있는 것, 그 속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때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나의 자랑거리가 아니고 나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나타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함이 얼마나 더 중요한지 오늘 성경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나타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나의 방법이 되어야만 합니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신 대로 나아갈 수 있는 행복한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실 때, 하나님께서 세워주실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끌어 주실 때, 그때 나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아갈 수 있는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행복한 교회 안에 있는 모든 가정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길 가운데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방법이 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욕심과 자랑거리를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나타나는 그 모든 것이 내 안에서부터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광고 말씀 드립니다. 어, 지금도 어, 행복한 교회가 하루 한 시간 기도, 그리고 일주일 두 번 전도, 전도 대상자 섬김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지금도 어, 한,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행복한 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사순절, 사순절 기간을 지나가고 있는데 어, 말씀을 읽어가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축도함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매일마다 동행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모든 곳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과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있는 모든 가정의 머리 위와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가정의 머리 위와 그 모든 가정의 일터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언제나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